자, Welcome to the my life. 장씨집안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인성장입니다.
영석조입니다.
예. <laughs> 아니 오늘 그 영석 피디님께서 그 치료 때문에 어, 피부 치료 때문에 이렇게 부득이하게 마스크 끼고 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어, 코 수술한 게 아니라 네, 흉터 치료를 또 얼마나 또 잘생기시려고 또 이제 <laughs> 또 흉터 치료를 하셨답니다.
코 수술한 거 아니라요. 예. 흉터 치료했어요, 흉터. <laughs> 뭐 흉터 치료한다고 그렇게 뭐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겠지만 그래도 예, 기분 좋으려고 했습니다.
<laughs> 네, 그렇답니다. 예. <laughs>
예. <laughs>
자, 여러분 변함없이 저희가 모인 이유는 오늘의 컨텐츠 임영웅! 자, 오늘 임영웅님의 홈 더 스타디움의 홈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려고 제가 컨텐츠로 가지고 왔습니다.
아,
저희 그럼 빨리 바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몇 명일까? 지금 들어오는 이.
백, 백 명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이, 이게 왜냐면은 백, 백오십 명 정도 쓰지 않았을까요?
그치. 와.
오.
오.
아이. 가자!
야, 이거 신난다.
안무도 그렇고.
음, 약간 덩실덩실 느낌.
맞아, 맞아. 고!
와.
아!
<laughs>
이거 뭐야? 우리, 우리 같이.
귀여워.
이거 기가 막히는데, 여러분? 야, 근데 어떻게 저렇게 춤추면서 안정적일 수 있죠?
그러니까 아예 안 흔들려요.
와. 우후! 야, 의상도 자체 제작해서 이렇게 빛나는 의상으로.
와. 레이저 나오는.
한 번밖에 안, 안 봤는데 외워진다, 안무가.
음. <laughs> 안무가라서 그렇지 나는 아직 안 외워져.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제일 좋아.
이거는 알죠?
어, 이거 제일.
이거는 기억나죠?
이건 이건 바로 외워지지.
<laughs>
<laughs>
후! 찌르 찌르 스카이!
와, 호흡이 하나도 안 흐트러지네.
와, 그니까.
땀은 뻘뻘 흘리는데.
후! 후!
되게 높은 음이에요.
아이, 댐브 댐브!
오, 베리에이션. 오,
하이 하이! 우후!
오, 잘, 잘 맞는다.
와!
완전 잘 맞는다.
잘하세요. 네, 잘하세요.
아이, 아이, 호!
오,
오! 여기까지. <laughs>
야. 아니, 보통 제가 알기로 노래 리듬과 춤 리듬이 달라요.
네, 네, 네. 달라요.
예. 다른데 싱크가 되게 잘 맞네.
음, 음, 음.
보통 가수가, 특히 댄스 가수가 아닌 그 가수분들은 춤을 이제 댄서분들이랑 췄을 때 혼자만 싱크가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현장음이랑 지금 송출되는 걸 좀 살짝 엇박이 나거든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어, 근데 이제 그런 게 하나도 엇박이 하나도 안 나고 정확하게 들리네요.
어. 그러니까 댄서들이랑 딱, 딱 맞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어.
그게 쉽지가 않은데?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맞아요. 근데 여기서 더 대단하신 거는 저희가 아무래도 영웅님의 그 보컬 실력이 여실히 드러나는 또 무대가 아닌가.
아, 그게 진짜, 예. 땀을 뻘뻘 흘리고 중간중간 호흡도 이게 벅찬데 음이 하나도 안 흔들려.
맞아, 네. 아니, 춤을 그렇게 추던데 그냥 편하게 오디오로 듣는 것처럼 그렇게 들리더라고요.
어, 어떻게 그러지? 예. 그렇다고 뭐 노래가 뭐 잔잔한 것도 아니고 고음도 막 많은데.
그러니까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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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 전에는 막 그냥 비만 오고 상수에서부터 해가지고 저기 무대 끝까지 이동해야 되는 그런 무대들을 저희가 봤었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근데 그것도 힘든 건데 그것보다 더 레벨 있는 이 무대의 그 컨셉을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의 그런 미션도 약간 걸어드리고 싶어요.
어, 그럼요. 예.
그냥 한 발로 춤추면서 노래, 노래 부르는데 그런데도 안정적으로 부르는지, 그러니까 어, 어디까지 제한이 있는지, 한계가 있는지.
근데 아마 안정, 안정적으로 할 것 같아.
어.
<laughs> 할 것 같, 이 정도 내공이면은, 예.
<laughs> 한 손가락으로 땅 짚으면서 노래 부르셔도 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하실 것 같아요.
어.
노래는 안 흔들릴 것 같아.
<laughs>
이 통달한 지금 지경이라.
제가 보니까 댄서분들이 한 거의 백오십 명 정도 이렇게 쓴 것 같아요.
예. 진짜, 뭐 저는 몇 명인지 셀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어. 백오십 명에서 이백 명 정도 쓴 것 같은데, 왜냐면 무대에 들어가는 댄서분도 계셨고 무대 그 외적으로 쭉 너비를 다 크게 썼는데도 촘촘하게 채웠는데도 그렇게 이제 댄서분들이 가득 찬 걸 보니까 정확하게 세어보진 않았지만 백오십 명에서 이백 명 정도 쓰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 그렇게나. 예, 예. 바깥에. 예. 촘촘하게 채워놨더라고요. 예. 야, 진짜 많구나.
그리고 안쪽에 계신 댄서분들의 의상과 바깥쪽에 계신 댄서분들의 의상이 달랐어요.
예. 맞아요.
네, 바깥쪽에 계신 분들은 자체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다가 이제 엘이디 같은 것을 옷에, 옷에 달아가지고 이제 바깥 조명 연출에서는 어, 블랙아웃으로 좀 빠지게 한 다음에 이게 빛나게끔 무대적으로 연출을 해줬고, 안에서는 핀 조명 하나로 갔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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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조명 하나로 간 거구나.
핀 조명 하나, 하나가 있었고 나머지 조명들이 좀 몇 가지 있었지만 핀 조명이 메인이었어요.
예. 메인으로 팔로우가 그냥, 아,
팔로우가 됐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런, 어, 코디나 그리고 여-, 뭐 조명적인 연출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한 무대이지 않았나.
음, 음. 맞아요. 저 그 제작했다는 그 엘이디 의상도 너무 멋있어요.
네. 네네네.
눈이 계속 가더라고요.
<laughs> 저희가 보통 많이 아는 게 저희 세대에는 스텝업, 스텝업이란 영화가 있는데 스텝업에서 자체 제작으로 옷을 만들어서 췄던 그 씬이 있거든요.
신나고. 네. 아,
그게 엄청 되게 멋있는 씬인데 제가 영상 클립을 잠깐 띄워드릴게요. 어, 여런, 어, 여런 클립이고요. 그런 게 이제 영웅님께서 여기 이제 무대적으로 또 보여주시니까 또 중요한 포인트는 그 부분이 굉장히 또 멋있었지만 어, 한국 사람들이 그 정서에 맞는 또 정말 즐겁고 행복해하고 신나는 그런 맞는 동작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익숙한 듯 하면서도 어, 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익숙한 듯 하면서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유치할 수 있어요, 동작들이.
아, 그럴 수 있죠.
어.
잘못하면.
근데 그 유치함과 트렌디함의 그 경계선을 이 무대에서 보고, 보고 있지 않나, 우리가.
맞아요. 동의합니다.
네. 너무 유치해서 이게 그냥 유치한 퍼포먼스로 갈 수도 있었고, 너무 트렌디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다 같이 즐기지 못하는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경계선을 정확하게 잘 잡으셔서 이 두 가지에 있는 모든 audience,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았나 하는 그런 무대라고 보여집니다.
음. 아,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예, 예. 음, 동의합니다. 예.
네.
그리고 보니까 임영웅님 포함해서 다들 그냥 막 해맑게 웃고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게 진짜 보기 좋았어요.
<laughs> 맞아요.
다들 그냥 신나서 이렇게 이렇게 막, <laughs>
특히 이, 이 퍼포먼스에서, 이 파트에서 많은 분들이 또 댄서분들이 즐겁게 하시니까, 어, 근데 저희도 보는데 되게 즐거웠어요.
예. 그 에너지가, 아, 그니까요. 소름 끼치고 막 어깨에 소름 끼치고.
네. 날이 사, 사실 날이 엄청 덥잖아요, 여러분. 덥, 덥기도 하고.
그쵸. 요즘에 너무 덥죠.
나가서 저희가 밖에 나갔다 왔는데 기운이 쫙 빠지더라고요.
아, 진짜 한 십 분만 걸어도 누워 있어야 돼요.
음, 맞아요, 맞아요.
지금. 지금 진짜로. 이거는 날이 더운 게 아니라 아파요.
아파요. <laughs>
<laughs> 뜨거워서 아파.
여러분, 아픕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컨텐츠를 저희가 또 찍으면서 에너지가 충, 충당이 됐어요.
맞아요. 되게, 되게 기분 좋은 에너지를 이 전체 무대에서 이렇게 발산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 저 이제 이 안무 같은 경우에는 립제이 분이 안무를 짜셨고요.
아, 립제이님이, 오.
중간에 보셨, 보셨다시피 waacking이, 그러니까 그래서 waacking이 좀 들어간 거예요.
아, 그래서 들어간 거구나.
어.
되게 쉬운 동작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막 들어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제는 대중분들이 waacking 하면은 아, 이 어떤 게 waacking이지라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많이들 아, 아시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동작들이 또 대중분들이 또 보시기에 어, 즐거움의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어, 어, 알죠. 예. 음. 아, 그랬구나.
네네네네. 아니, 노래가 이게 저희가 발라드 부를 때랑 그리고 춤 퍼포먼스 하면서 불렀을 때 그 창법이 다르잖아요.
달라요. 예.
어떻게 다를까요?
지금 보면은 임영웅 님이 오늘 요 영상에서 부르신 버전은 댄스 버전으로 발성을 최적화시켜서 부르신 거거든요.
네. 음, 네네네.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다면은 호흡의 양이에요.
음.
가장 크게 이제 쉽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음.
예를 들면 발라드라면 발라드와 댄스 보컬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가장 쉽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이제 호흡의 양과 호흡을 쓰는 이 속도예요.
네. 호흡의 양과 속도.
어.
양과 속도군요.
거의 대부분 댄스곡이 이제 템포가 빠르다 보니까 호흡을 여유 있게 두지를 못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발라드라고 치면 사랑아 왜 도망가, 호흡의 양이 많죠.
기- 호흡이 양이 많네요. 어.
많고 넓게 쓰죠.
속도가 또 속도가 이제 느려 늘려지고.
느리죠. 예.
음.
근데 이 노래가 만약에 댄스다. 그러면 사랑아 왜 도망가 이런 느낌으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 더 뭔가 탁, 탁, 탁 이게 가네요.
조금 더 예. 금방금방 도착하게끔 이제 창법을 구사를 하는 거죠.
음.
그것 외에도 훨씬 더 하이 레벨, 훨씬, 훨씬 더 높은 수준의 그런 테크닉적인 것들이 있지만 그걸 제가 다 구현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네네. 하이 레벨. 네네네. 네.
너무 잘하셔가지고.
음, 음. <laughs> 그냥 그런 부분들이 확 진짜 다름이 있을 거라 생각을 했고, 근데 다른 만큼 그게 어떻게 보면 복싱에서 체급을 바꾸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노래로 따지면 이 체급 저 체급 왔다 갔다 하려면은 기본기가 탄탄해져 있지 않은 이상은 어렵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비슷하죠. 예, 비슷하죠. 그쵸. 사실 예.
네.
임영웅님은 이렇게 제가 몇 번 봐오면서 더 느끼는 거지만 기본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넘어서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 아예 흔들리지도 않으시고 <laughs> 진짜 대단하신 가수분들도 조금씩은 흔들리거든요.
음. 네네. 네네네.
그런 것도 댄스곡에서도 없고, 예, 진짜
그러니까 전혀 흔들리지 않, 않더라고요. 어, 진짜 좋은 외제차 탄 것 마냥 <laughs> 흔들림 없는 어, 그런, 어, 그런 안정적인 느낌을 저희가 받는다라는 거.
<laughs> 차가, 차가 출발 안 한 것 마냥. 맞습니다.
어. <laughs> 아, 오늘 이렇게 영웅님의 홈 더 스타디움의 무대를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 컨텐츠를 보시면서 어, 에이스 침대 위에 있는 듯한 편안함을 <laughs> 어, 느꼈을, 느꼈을 거라고 또 생각을 하고요. 이 무더운 더위, 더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이 컨텐츠로 여러분 무더위도 날려버리시고 어, 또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좋아요, 댓글, 알림 설, 아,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댓글, 구, 구독, 알림
자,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너무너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the my life!